지구의 최북단, 북위 육십육 도 삼십 분 이북, 지구 육지 면적의 약 육 퍼센트를 차지하는 광활한 공간 북극. 한때는 얼음뿐인 공간으로 여겨졌지만 지금은 전 세계가 북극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북극은 지구 평균보다 네 배나 빠르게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얼음은 얇아지고 영구동토층은 녹아내리죠. 천구백칠십구 년 구월 북극 해빙 면적은 약 칠백만 제곱킬로미터, 이천이십사 년엔 사백삼십팔만 제곱킬로미터까지 줄었습니다. 한반도 열 배 넘는 얼음이 사라진 셈입니다. 게다가 대서양의 따뜻한 바닷물이 북극으로 빠르게 흘러들며 수온도 염분도 함께 오르고 있습니다. 북극 생태계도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먼저 북극을 연구하고 변화를 예측하느냐가 미래 생존의 분기점이 됩니다. 그러나 기후 변화는 위기를 넘어 새로운 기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북극 해저에서는 오랜 시간 감춰져 있던 자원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죠. 석유 약 구백억 배럴, 천연가스 사십칠조 세제곱미터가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전 세계 미발견된 자원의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아무나 손댈 수는 없습니다. 과학적 근거와 국제협력을 갖춘 나라만이 그 가능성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북극의 얼음이 줄어들며 지도 속 가상항로였던 북극항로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북극항로를 이용할 경우 부산에서 로테르담까지 기존 수에즈 운하를 거쳐가는 거리의 삼분의 이 수준, 칠천 킬로미터나 짧고 항해 시간도 십 일 이상 단축됩니다. 거리와 시간이 줄어드니 운항비도 무려 삼십 퍼센트나 절감됩니다. 그래서 북극의 변화를 읽고 항로를 설계하는 능력, 그 자체가 경쟁력이 됩니다. 그래서 북극 연구는 단순한 과학을 넘어 해양, 외교, 산업이 맞물리는 전략 행위가 되고 있습니다. 북극을 먼저 이해한 나라가 기술도, 기준도, 주도권도 가져갑니다. 우리나라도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준비해왔습니다. 해양수산부는 위성, 쇄빙연구선, 관측센터 데이터 플랫폼을 총동원해 정밀한 북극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했고, 극지활동진흥법과 이공오공 북극활동 전략을 통해 기후대응과 과학협력, 경제기회를 하나로 아우르는 균형 잡힌 전략을 추진 중입니다. 지속 가능한 북극 전략, 그건 단지 얼음을 지키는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를 지키는 선택입니다.